Hello everyone! 벚꽃 휘날리시는 거 보이시나요? 너무너무 아름답죠? 오늘은 제가 벚꽃 향기를 맡으며 유튜브 촬영을 하러 왔는데요. 여러분들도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Everyone, are you ready? Let's go! 짜잔! 오늘은 제가 이곳까지 벚꽃 향기를 맡으며 열심히 달려왔습니다. 40m 전후 비거리를 낼 수 있는 스윙을 연습해 볼 건데요. 스윙 연습 들어가기 전에 제가 그립 잡는 중요한 팁 한 가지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저희가 어릴 때 초등학교에서 앞으로 나란히들 많이 해보셨죠? 앞으로 나란히 하신 상태에서 그대로 팔을 내리신 다음에 손목만 돌리셔서 클럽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아니면 저희가 아이를 안고 요람을 태워주던 이 방법으로 그대로 손목을 내리신 다음에 똑같은 방법으로 손목만 돌리시면 됩니다. 이 팔의 모양이 아주 중요한데요. 이 팔이 안쪽이나 옆을 보고 있지 않고 하늘을 보고 있어야 되면서 이 팔꿈치가 자신의 왼쪽 골반을 보고 있어야 됩니다. 저희가 그립 잡는 방법에는 세 가지가 있죠. 훅 구질을 내주는 스트롱 그립이나 슬라이스 기질을 내주는 위크 그립, 저희가 가장 많이 잡는 스퀘어 그립으로 오늘은 잡을 건데요. 스퀘어 그립을 잡으신 다음에 오른손은 살포시 갖다 올려주시고 검지만 살짝 띄워서 잡아주시면 나중에 백스윙을 하셨을 때 클럽이 흔들리지 않는 견고함을 가질 수 있으니까 검지손은 살짝 띄워서 잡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정확한 그립과 어드레스만으로도 좋은 스윙 궤도를 만들어서 50% 이상의 정확한 샷을 하실 수 있으니까 많이 연습하셔서 자신의 것으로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한번 시작해 볼까요? 어드레스를 취하신 다음에 지금 유지하고 있는 이 삼각형 모양이 테이크백 갔을 때와 팔로우 스루 피니시 갔을 때 계속 유지가 되셔야 하시고요. 백스윙의 크기는 자신의 무릎에서 20에서 30cm 정도 가시면 40m 전후 비거리를 낼 수 있는 거리가 나오기 때문에 자신이 얼마만큼 백스윙을 했을 때 얼마만큼의 비거리가 나오는지 반드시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집에 이런 줄자나 아니면 가상선이 있으시면 도구를 이용해서 이렇게 헤드가 똑바로 갔다가 똑바로 오는 스윙 연습을 하실 건데요. 자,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백스윙 가서 잠깐 멈췄다가 샷 하시고 잠깐 멈췄다 내려오시면 됩니다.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샷. 하나, 둘. 제가 늘 강조하는 거. 하나, 둘, 셋. 샷. 하나, 둘.
항상 임팩트하고 나셔서 내 볼이 정확하게 갔는지 끝까지 확인하고 계셔야 됩니다. 많으신 분들이 샷을 하고 나셔서 내 볼이 어디에 갔는지 궁금하셔서 늘 볼의 방향을 향하게 되어 있는데요. 끝까지 임팩트 하시고 내 볼이 정확하게 갔는지 끝까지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건데요. 지금 이 잡고 있는 엄지손가락의 일자 모양이 계속 그대로 유지되셔야만 나중에 하프스윙 하셨을 때 손등과 헤드면이 정확하게 정면을 보게 돼서 정확한 스윙 궤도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그러시면 스코어 편차도 줄이시고 스코어도 많이 줄이실 수 있으리라 봅니다. 제가 도구를 이용해서 할 수 있는 방법 두 가지를 알려드릴 건데요. 그 첫 번째는 집에 장갑이나 수건, 양말 등이 있으시면 겨드랑이에 끼시고 스윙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두 번째 방법은 집에 이런 옷걸이들 참 많이 있으시죠? 이거를 팔에 끼우신 다음에 스윙 연습을 하시면 되는데요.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이렇게 도구를 이용해서 스윙 연습을 계속 하시다 보면 좋은 스윙 궤도를 만들어서 멋진 스윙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다음에 또 더 멋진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40m 전후 비거리 내는 스윙을 연습해 봤습니다. 건강은 모든 것은 아니지만 건강을 잃어버리면 다 잃어버리는 것과 같다고 합니다. 내일 운동해야지 하고 미루지 마시고 지금 바로 이 순간 자기 자신의 건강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작은 행동 하나 실천해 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오늘 하루도 감사한 마음으로 즐겁고 밝고 웃으며 지나간 하루 되세요. Bye bye. See you later. I'll be back.